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먼저 제가 궁금한 거는요, 우리 출마 동기가 궁금하거든요. 출마 동기를 말씀해 주세요.
저는 뭐 포항에서 태어나서 이제 포항 토박이입니다. 제 아내도 그렇고요.
예.
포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평생을 공무원 생활을 했습니다. 뭐 경북도에서도 행정부지사도 하고 한 4년간 근무했습니다. 중앙부처에서는 그 국가보훈부 차관을 마지막으로 약 32년 8개월 근무를 했는데요. 뭐 다른 공무원들하고 다르게 다양한 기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제가 이명박 정부 때도 청와대 행정관으로 있었고, 박근혜 정부 때는 인사혁신 비서관으로 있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현 정부에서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님을 모시고 정무적인 국가보훈처 차장, 나중에는 보훈부 차관으로 퇴직을 했는데요.
예. 예.
제가 주로 근무한 것은 행정안전부입니다. 예, 내무부 들어와서 행정안전부에서 근무를 해왔습니다.
예.
왔는데 행정안전부는 기본적으로 지방정부, 자치단체의 운영을 담당하는 부처인데, 예를 들면은 지역 주민의 행복을 위해서 지방자치단체를 어떻게 가꾸고 육성 발전시켜야 하는가에 대해서 주로 연구하고 제도 개선도 하고 재정 지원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고향이 포항이다 보니까 이제 항상 롤 모델로 포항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지방자치를 어떻게 발전시킬까 하면서 제가 공직생활의 대부분을 행정안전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특히 이제 경북도에서 이제 기획관리실장이나 행정부지사로 근무하면서 직접적으로 이제 경북을 이제 포항 지역에 대해서 잘 알게 됐고요. 경북에 보면은 22개 시군이 있는데 포항이 이제 인구 면에서나 모든 면에서 가장 얼굴인 최우선의 도시입니다.
예.
뭐 예를 들면 통일신라시대 경주하고 비슷한 게 오늘날 이제 경북에 있어가지고 포항하고 구미거든요.
예.
근데 지금 또 보면은 전국에 보면은 228개 기초자치단체가 있는데요.
예. 예.
저는 그 중에서도 포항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예.
영일만 항이 있고 뭐 자연환경이 너무 아름답거든요.
예.
아름답고 인구도 보면은 경북에서 보면은 이제 지금 뭐 50만이 좀 안 된다고 해서 이렇게 말들이 많은데 어쨌든 경북 인구의 22%를 차지할 정도로 이렇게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예.
도시고 지금 또 보면은 기존에 이제 포스코 중심으로 되어 있다가 2차 전지라든가 아니면 수소산업, 바이오 산업 등 이제 새로운 성장 동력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포항의 문제점이 이제 저도 현장에 가보면은 이제 뭐 경제 어렵다는 이야기보다 정치권 좀 바꿔달라 이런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예.
많은데 오히려 정치권이 이제 갈등이라든가 반목의 씨앗이 되고 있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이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포항이라는 곳이 이렇게 입지 여건도 낮고 좋은데 정치권이 조금만 잘하면 제2의 그 영일만의 기적이랄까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거의 33년간 공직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단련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하면은 누구보다 잘 이제 경북의 얼굴인 포항을 대표하지 않을까, 또 현안을 누구보다 잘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중앙공직 경력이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행정안전부에 오래 근무하시가 지방자치단체는 누구보다 잘 알고 또 본인 상 경력으로 이제 우리 지역을 위해서 뭐 봉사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출마하셨네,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행안부에 근무하면서도 뭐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었는데요. 뭐 포항시 공무원들도 행안부에 뭐 지방교부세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출장을 많이 오시거든요.
예.
그러면은 제가 행안부의 터줏대감입니다. <laughs> 제 사무실이 거의 사랑방 역할을 해서 제 사무실을 거쳐서 뭐 교부세과를 간다든가 하면서 뭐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도 많이 듣고요.
예. 예.
결국 뭐 행정안전부가 지방자치를 관장을 하는데 지방자치라는 것이 어떻게 하면은 우리 지역 주민들을 행복하게 하는가 하는 문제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그걸 생각을 할 때 본인 고향을 생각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꿈을 실현하고 싶은 게 제 출마 동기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권자들이 이제 또 가장 좀 관심을 가지는 분야가 우리 이제 포항의 비전 또 앞으로 어떤 그 발전 방안에 대해서 우리 윤 후보의 어떤 생각을 듣고 싶어 합니다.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예.
첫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정치권, 경제권, 그 다음에 지방정부가 원팀이 되어야 됩니다.
예. 예, 예,
근데 포항은 이제 정치권이 거의 정치가 죽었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 예,
그 정치권이 불화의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발전의 장애물이 이제 정치권이 다양한 갈등을 해결하는 게 정치권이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역으로 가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제가 되면 정치권, 경제권, 지방정부를 원팀으로 만들어서 새로운 포항의 도약, 영일만의 기적을 만들고 싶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요즘은 어쨌든 산업사회거든요. 농업으로 먹고 사는 사회는 아니기 때문에 첨단 산업 육성이 중요합니다.
예.
이제 제2의 이제 먹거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이와 관련해서는 첨단 산업 위주로 포항도 이렇게 산업을 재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중후 장대형 장치 산업이잖아요.
예.
근데 요즘은 이제 머릿속에서 경쟁력이 나오는 시대인데 지금 어쨌든 2차 전지든 수소 산업이든 바이오 산업이든 새로운 혁신의 기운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키워서 포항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도록 성장 포항을 만들겠다는 게 두 번째 생각이고요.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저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석사과정도 미국에서 나오고 주미대사관에서도 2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행정안전부에 근무했기 때문에 우리 228개 기초자치단체가 어떻게 작동되는지에 대해서 항상 비교 분석하는 게 일종의 취미 비슷한데요.
예.
굉장히 자연 여건은 좋은데 이제 포항이 격조 있는 도시냐면은 이렇게 봤을 때 되게 격조 있는 도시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예. 예.
격조 있는 도시가 되고자 한다면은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좋아야 되고 문화시설도 제대로 갖추고 있어야 되고요.
예.
의료시설도 갖추고 있어야 되고 뭐 갖춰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토지 이용 계획도 굉장히 계획적으로 도시를 개발할 필요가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일정 부분 상당한 부분 난개발도 많이 있고 한데 저는 좀 이제 상당 부분은 이거는 국회의원이 할 역할이 아니라 시장의 역할인데 어쨌든 지방정부와 협력을 해서 진짜 포항을 좀 격조 있는 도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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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약하면은 이제 우리 지금 정치권하고 경제권하고 우리 이제 지방자치단체하고 좀 원팀이 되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그걸 이제 좀 본인이 이제 이룰 수 있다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첨단 산업, 그죠? 이제 육성을 위해서 산업 구조 개편이 좀 필요하다. 그 결정하고, 세 번째는 이제 좀 품격 있는 도시, 그죠?
그래. 진짜 품격 있는 도시 돼서 예.
예, 좀 격조 품격 있는 도시를 만들고 싶다. 이런 이야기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윤 후보께서 그러면은 이제 다양한 경력도 있고 지금 이 공약도 좋은데 다른 후보하고의 내가 차별화를 말하고 싶다면 이런 점이 이제 다르다 하는 걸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훌륭한 후보님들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이제 뭐 공무원 생활하면은 주요 보직을 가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는 데마다 흔적을 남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성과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공무원 생활하면서 우리 보면 이번에도 설이 있었는데 이제 설이 예를 들면 토요일이나 일요일하고 겹치는 경우 하루 더 쉬는 대체 공휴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것도 제가 담당 국장하면서 도입을 했거든요. 하고 마산, 창원, 진해도 제가 자치제도 과정할 때 통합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공무원들 하는데 뭐 지방재정관리 시스템이라고 뭐 지방자치단체의 모든 예산부터 지출관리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행안부에서 과장하면서 이렇게 도입을 했는데, 이제 그 우리 북구에 나오는 국회의원들도 공약사항은 거의 대동소이하더라고요. 대동소이한데 제가 하나 좀 이거 관심 있게 하는 거는 포항의 북구 지역에 국가산업단지가 없기 때문에 산업단지가 남구에 치우쳐 있잖아요.
예.
포항 북구 쪽에도 좀 산업단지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국가산업단지라든가. 그 다음에 제가 교통망 관련해서도 보면은 포항이 가장 획기적으로 변한 게 대구 포항 간 고속도로가 만들어져 가지고 굉장히 이제 편리하게 됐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고속철도 KTX하고 SRT가 들어옴으로써 서울하고 여기 접근성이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예.
그래서 앞으로도 교통 인프라와 관련해서 아마 영일만 대교도 지금 만들어지고 하지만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광역 전철망이 서울에서 천안까지 거의 전철이 다니잖아요. 근데 뭐 여기 포항에서 대구까지 해봤자 거리가 얼마 됩니까?
예.
그래서 그런 이제 기존의 대구 포항 간 고속도로, 그 다음에 뭐 이명박 대통령 계실 때 뭐 주로 이렇게 이루어졌지만은 고속철도 들어온 거 있잖아요.
예. 예.
그 KTX, SRT에 준하는 이런 새로운 교통체계가 재편이 되면은 그 포항 중심으로 이게 발전이 이루어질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공약들은 이렇게 뭐 새로운 게 없고 대동소이하더라도 실제로는 누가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결과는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예.
뭐 어떤 사람이 건축물을 만들어도 부실 건축물을 <laughs> 만들어 가지고 넘어질 수도 있는 거고 똑같이 건축물을 만들어요.
예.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아주 명품 건축물을 만들거든요.
예.
그렇게 퀄리티가 완전히 다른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요.
예.
5년 할 걸 10년 하고 20년 하는 경우가 있고 한데, 제가 예를 들면 국회의원이 되면은, 왜냐면 제가 행정공무원을 하면서 30년 이상 단련을 받았거든요.
예.
예를 들면 계획 수립부터 그걸 집행을 하고 갈등을 해소를 어떻게 하고 예산을 어떻게 투입을 하고 그 분야에서는 제가 국내에서 최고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저는 한 개 부처에 있은 게 아니라 6개 정부기관을 지방정부부터 제외 공관까지 뭐 그리고 뭐 대통령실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근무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국정 운영 시스템에 대해서는 제가 가장 많이 알고 있다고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공약을 해도 그냥 뭐 헛구호에 그칠 수도 있고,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공직 생활이 증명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과물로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중앙부처의 이제 다양한 경력이 이제 본인의 가장 큰 장점으로 보면 되겠다. 그죠?
그렇죠. 저는 뭐, 왜냐면 행정안전부에 있었고요.
예.
하다 보니까 총리실하고 가깝고 대통령실에는 여러 차례 근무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지방재정이라든가 이런 걸 하니까 기획재정부마다 엄청 가까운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 국가보훈부라는 게 외교, 안보, 통일, 국가의 기초질서와 관련되는 부처이거든요. 안보부처입니다. 그래서 포항도 어떻게 보면 군사도시거든요.
예.
경북 지역의 최고 군사도시가 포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는 첨단 산업도시이지만은 우리나라 국토 방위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지방자치라든가 내무행정만 한 게 아니라 내무행정, 외교, 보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종횡무진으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의 지역 발전뿐만 아니라 국가 발전에도 이렇게 좀 하고 싶다는 게 제 나름의 소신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더불어 이제 만약에 우리 윤 후보께서 국회의원 되시면은 이제 지역 발전은 당연한 거고 우리 대한민국의 또 미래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꼭 뭐 입법을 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두 가지로 말씀드리면요. 마지막으로 제가 뭐, 원래 전공은 아닌데, 원래는 제가 지방재정, 지역발전, 지방자치 이런 부분들이 제가 가장 관심도 많이 갖고 주요 과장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다 했습니다.
예.
근데 또 마지막에는 엄청난 행운이 찾아와서 국가보훈부 차관을 했는데요.
예.
제가 있는 동안에 이제 윤석열 정부 초반부터 해가지고 제가 1년 5개월 동안 했습니다. 하면서 많이 느낀 게 그 국가보훈부가 이념 전쟁, 이념 논쟁의 최첨병 역할을 합니다.
예.
지금 또 이제 이승만 대통령 관련해서 건국전쟁이라고 지금 영화 상영 중인데 다큐 하는데 오늘도 제가 몇 분들하고 제가 보고 왔는데요.
예. 예.
제가 있는 동안에 국가보훈처를 국가보훈부로 이렇게 승격을 시켰습니다. 시켰는데 그 의미는 보훈의 가치가 이제 기존에는 보훈처에 있을 때는 18개 부 중에 부가 아니었거든요.
예. 예.
뭐 예를 들면 국무회의에 배석은 하지만 의결권이 있는 기관은 아니었는데 국가보훈처를 국가보훈부로 하면서 보훈이 정부 직제 순위로 해가 9번째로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보훈이 외교, 통일, 안보, 국방처럼 국정 운영의 핵심적인 가치로 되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만약에 되면은 여러 가지 뭐 민주유공자법 제정이라든가 5.18이라든가 그리고 독립유공자 서훈이라든가 지금 또 국가보훈과 관련해서는 6.25 전쟁에 대한 해석이라든가 이념적 논쟁이 엄청나게 치열해요.
예.
한데 제가 국가보훈처 차장과 차관을 하면서 1년 반 동안 누구보다도 잘 막아내고 선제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헌법적 가치를 확실하게 재정립할 수 있도록 보훈 관련 법들을 재정비하는 데 앞장설 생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방자치에 대한 전문가, 뭐 이론적으로도 그렇고요.
예.
그 다음에 실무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현재 지방자치제도가 지방 발전을 이끌기에는 여러 가지 제약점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치단체 운영 과정에 주민의 의견이 좀 더 충분하게 이렇게 반영이 되고요.
예.
그리고 지방에 뭐 지역 정치가 민주주의 원칙에 맞게 공천이 안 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운영상에 자치단체장 선출이라든가 지방의원 선출이라든가 등의 과정에 문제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가 주민의 뜻에 맞춰가지고 운영될 수 있도록 재정제도도 마찬가지고요.
예.
재정제도도 낭비 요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론과 실무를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면은 제가 확 뜯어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 유권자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십시오. 예.
예를 들면 포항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이 두 분이 계세요.
예. 예.
그리고 경북을 대표하는 도시가 포항이거든요.
예.
저는 포항이 국회의원다운 국회의원, 그리고 어디 이렇게 내놓았을 때도 품격 있는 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꼭 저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좀 격조 있는 분이 좀 지역의 얼굴이 되어서 포항 지역을 이끌고 포항 지역의 화합의 중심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치권, 경제권, 그리고 지방정부가 원팀이 되어가지고 진정으로 손잡고 국회도 가고 기획재정부도 가고 대통령실도 찾아가고요.
예.
형식적으로 손 잡는 게 아니라 진심을 마음을 터놓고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 좀 품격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보의 또 열정과 진심이 담긴 말이 이제 우리 유권자들이 마음대로 이제 객관적으로 좀 판단하겠죠. 저도 이제 이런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우리 지역 발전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 선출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원하면서 오늘 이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윤 후보님 수고했습니다.